네, 안녕하세요, 홍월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레이스 생성자 이 차 등급 사 퍼센트. 예, 이 화면을 보시면 알겠습니다. 다 그 아시죠? 바그너 레이스. 예, 극혐 바그너 레이스. 저도 이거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, 예, 육십 분 동안 어, 체크포인트 반도 못 찍었어요. 하지만 이번 기회에 한번 깨보려고 노력을 하면서, 예, 열 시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거 한 세네 시간 걸릴 것 같아요. 그것도 나 혼자, 예, 아가리 열심히 틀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동수단은, 예, 어떤 차든 상관없어요. 예, 개똥 쓰레기 에프엠제이를 써도, 예, 여러분들은 무관합니다. 왜? 어차피 중간에, 아예, 그 뭐지? 그, 그, 그런 그 있잖아. 그 갓 오브 하이스쿨 보면은 어우단, 어차피 우승은 단몰이 약간 그듯이, 어, 어차피 우리는, 어, 어우, 어우 바라고 할 수 있죠. 어차피 우리는 바그너. 예, 에프엠제이를 해도 어차피 우리는 바그너. 예, 그렇습니다. 어차피 바그너입니다. 어차피 바그너야. 자, 바그너 변신. 예, 어차피 바그너. 예. 아우, 야, 첫 판부터, 야, 이건 너무하잖니. 갑시다. 아니, 우승이 아니야. 어차피 우리는 바그너. 아이, 거참, 꺾였네. 저기요, 이건 아니잖아요. 갑시다. 이거 한번 도전했다고 해서 잘 되진 않거든요. 어느 정도는 파악은 돼 있어가지고 첫 구간은 잘 갈 거예요. 예. 예, 여기까지는, 예, 무난하게 갑니다. 예, 육십 분 동안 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잘 갈 거예요. 자, 여기서 꺾고, 꺾고, 올라가고, 안 돼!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? 오케이, 속도 붙었어요. 자, 여기 지나가고, 살짝 올라가, 살짝 올라가. 오케이, 여기 유지, 내려가면서 살짝 올라가고, 올라가고. 자, 여기도 살짝 내려가면서 갑니다. 어차피 여기는, 예, 커브 구간이기 때문에 이 밑으로 가셔도 상관없는데 물에 대이면은 약간 뒤질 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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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이 있어요. 하지만 버텼죠? 예, 우리 바그너 잘하고 있습니다. 예, 정말 잘 가고 있어요. 자, 이제 여기서 잘해야 되죠. 바그너 씨 올라가세요. 예, 올라가고 내려가고. 이제 여기서 됐다.
아, 내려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. 오케이. 바그너 선생님 정말 잘 가고 있어요. 예, 저희 다음 기회 같은 거 없습니다. 이번 한 번의 기회에 한 방에 끝내죠. 다, 아, 방금 전에 어, 위험했어요. 안 돼! 올라가! 내려가! 안 돼! 야, 이상한 꺾이면! 야, 이 끄지야! 이걸 깨면 나는 다시 떡상할 수 있어! 가자, 주식 레이스! 어, 모두가 힘들다고 하는 레이스를 끝내야 나는 다시 떡상이 가능하다! 떡상! 떡상, 떡상! 떡락 말고 떡상! 이미 떡락해서 더 이상 떨어질 데는 없어! 가자! 자, 살짝 올라가고 살짝 차차차차차차차 차차차. 오케이. 저 여기까지 왔어요. 떡상을 위해 난 달린다. 안 돼! 떡상을 향해 달린다. 떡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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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상. 떡상을 외치며 달립니다.
열 시 이후라도 열한 시에 끝내도 빨리 끝낸 겁니다, 여러분.
죄송해요. 지금 후원을 하셨는데 반응을 할 수가 없어요. 집중해야 되거든요. 죄송해요. 이거 한번 죽으면 풀게요. 죄송해요. 얼마 후원 받았는지도 모르겠어. 어쨌든 예, 세 시간이든 네 시간이든 이 레이스는 일찍 끝난 게 아닙니다. 예, 더럽게 아, 좋았어. 여기까지 됐다. 어, 최고의 집중을 보여줘야 됩니다. 예, 여러분들이 방해를 하시면은 예, 큰일 나기 때문에. 아, 진짜. 어, 민민님 천 원, 백 원. 예, 감사합니다. 아유, 난 또 누가 보냈는지 몰랐는데 민민님이어서 다행이다. 늦게 반응해서 싫어할 줄 알았는데 민민님이면 뭐 이해해 주겠지? 에! 감사합니다. 지금 댓글도 잘 못 봐요. 예, 이 레이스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. 좋았어! 여! 차! 제발 그때 갔던 그 영광의 자리까지만 가자! 자, 여기까지 가요. 여기까지 쉬워요, 이제. 어, 쉽, 아, 쉬운 건 아니에요. 예, 여러분들 쉬운 건 아니에요. 살짝 내려가서 올라가고 벽을 타고, 자, 요 벽을 쭉 이어가서, 자, 여기서 커브를 돌면서 아래쪽으로 가야지. 예, 안 튕겨나갑니다.
자, 여기서 살짝 올려주고 살짝 내려가면은 알아서 되고요. 자, 여기서 여기 벽을 타셔야 됩니다. 자, 이 벽을 타고 여기 아래로 가주세요. 예, 아래로 가면은 물에 닿을, 닿을 것 같지만, 예, 닿을 겁니다. 예, 제가 어떻게 처리할 수는 있거든요. 자, 이 상태에서 벽을 쓸고 타타 부스터 두 번 한 바퀴 돌고 이제 반대 방향. 자, 이제 여기가 가리키는 곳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, 응, 안 돼. 가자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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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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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, 왔다, 꺼져, 왔다, 꺼져, 왔다, 꺼져. 왔다. 그 왔다라는 뜻은 워터라는 뜻입니다. 쟤한테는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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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짜라자차차, 짜라자차, 짜라자라자차, 짜라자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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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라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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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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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야. 나의 모토는 레이스 절대 포기하지 않아. 좋았어, 좋았어. 핫 올라갔다가 내려가고, 아, 약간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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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 타지마, 벽 타지마, 벽 타지마, 벽 타지마, 벽 타지마. 오케이, 좋았어. 새로운 공간으로 왔어요. 하지만 이거는 다시 돌아가는 길이죠. 예. 자, 여기는 아래에서 올라가면은 되고, 자, 여기서 여기 중요합니다. 자, 여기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어떻게 아래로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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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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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래로, 오케이. 위로, 오케이. 아래로, 오케이. 나 여기까지 처음 와봤어? 안 돼! 안 돼! 아니야. 끝은 봤다. 여러분, 끝은 봤습니다. 우리는 희망을 봤습니다. 희망을 봤다. 그건 뭐다? 이 레이스 간다. 희망을 봤다. 어느 정도 패턴이 보였다. 그럼 뭐다? 나는 이 레이스 끝낼 수 있다. 그 일곱 시간 레이스도 끝은 한번 봤었어. 그렇다면 쉽게 끝낼 수 있지. 떡상이다. 우리 함께 떡상을 향해 가자. 아주 미친놈이 돼보자고. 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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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여기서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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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! 오케이. 갔어요. 자, 여기도 사, 사, 사 올라가고 사, 사, 사 내려가고 사, 사, 사 올리고. 나 지금 아드레날린 분출 오대스. 오케이. 예. 야. 아드레날린. 나, 난 미친놈이다. 핫 올라가고 내려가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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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지금 여러분들이 내 캠을 켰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미친놈의 얼굴을 볼 겁니다. 아주 미친놈의 얼굴을. 자, 눈에 희번뜩하며 눈에 힘이 쫙 들어가고 이 레이스 끝내기 위해 난 달릴 겁니다. 좋았어. 여기 탁 치고 가자. 이제 쉽게 간다. 좋아. 아드레날린 분출. 안 돼! 어, 주인공들도 부금 버픈 잘 받는다고 방금 전까지 웅장했으니까 이번에는 희망적인 노래로 가자. 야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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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약간 위, 위태로웠어. 어, 방금 위태로웠고, 하지만 나는 안전하게 했지. 탓, 탓, 차, 차, 차! 안 돼, 이거 벽에 붙었다, 벽에 붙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안 붙었어, 안 붙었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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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오케이, 됐어. 자, 아, 아, 악의 구간, 악의 구렁텅이.
좋았어. 악의 구렁텅이도 빠져나왔어. 이 진정한 악의 구간, 악의 구간. 여기 안쪽. 여기는 상승. 여기도 상승. 여기 아래. 여기 상승. 여기 아래. 부스터 밟고 꺾고. 안 돼! 아! 나는 인간을 포기하겠다! 짜! 인간임을 포기하겠다! 아! 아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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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서. 자, 여기선 절대적인 사륜안이 필요합니다. 살짝 위, 많이 위, 아래, 많이 위, 아래, Spiral. 오케이. 아니, 왜? 저기서 왜 걸리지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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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지금 피아장님한테 메시지가 오고 있지만 죄송합니다. 못 봅니다. 이 레이스를 끝내야 볼 수 있어요. 자, 아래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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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내려가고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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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안 돼! 안 돼! 안 돼!
바그너여 소리쳐라. 좋았어. 안 죽었어? 소리쳐라 바그너여. 백 분 안에 끝내겠다고. 가자. 가자. 야, 여기까진 잘 와. 이제 여 다음이 문제야. 여기까지 오기도 힘들었긴 했지만. 그래서 살짝 올리고 살짝 내려가고 이러면 되는 건데 왜 방금 전에 확 올라갔다 확 내려갔지? 약간 확, 확, 확만 안 꺾으면 되는데. 오케이. 아씨, 나 잘못 보다 채팅창 보다가 같을 뻔했네. 최소한의 각도만 이용한다. 그래야 이 레이스 끝낼 수 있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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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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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위, 아래, 위. 들어가서 위, 아래, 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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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깼다! 후! 드디어 깼다. 내가 말했지? 백 분 안에 깬다고. 기버치 바그너 미차 레이스 백 분 안에 클리어. 와우.
그리고 나는 이 레이스 일 위 하고 내 마무리 멘트하고 끝낼 거야. 자, 구십구 분. 구십구 분 육 초, 구십구 분 십, 아, 그, 그냥 구 초. 구 초, 구 초, 구 초. 아, 아, 한 시간 삼십구 분 구 초. 아, 아, 아니야. 아, 여러분 사이다를 먹고 오세요. 자, 어쨌든 좋아요 누르고 잘못으로 넘어가면 이번 레이스 끝나는 거기 때문에 예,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 더욱더 재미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수고하셨습니다.